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지입니다. 오늘은 다짜고짜 시작합니다. 보드마카의 화학, 그리고 보드마카로 할 수 있는 독특한 것들에 대해서입니다. 화이트보드에 필기하는 데 사용하는 사인펜인 듯 유성 매직인 듯 도무지 알 수 없는 필기도구, 우리는 흔히 보드마카라 부릅니다. 정확히는 사용하는 표면이 가져야 하는 공통적인 성질이 있어 화이트보드 마카라고도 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쓰고 지우는 것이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영어로는 쓰고 건조시킨 후 지울 수 있는 마카라 하여 dry erase 마카라고 부릅니다. 더불어 건조된 이후 화이트보드 표면에 가루 형태로 달라붙어 있어 지우개나 휴지, 헝겊, 손으로 쓸어내리기만 해도 지울 수 있는 만큼 액체 분필 마카라고도 불립니다. 보드 마카를 알기 위해서 먼저 화이트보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화이트보드는 단순히 한 종류 같지만 사실 종류가 많습니다. 매끄럽고 광택 있는 표면을 갖는 물질은 무엇인가로 코팅해야 만들어질 텐데, 이러한 용도로 많이 사용되는 물질 중 하나가 바로 멜라민입니다. 멜라민 보드는 종이 기재에 플라스틱 수지를 주입하여 코팅 재료를 형성한 다음 중밀도 섬유판과 같은 단단한 기질 보드에 적용되는 수지 기반 제품입니다. 멜라민으로 코팅한 표면은 색소 가루가 갇히는 작은 구멍이 없어 매끈하게 지워지죠. 이는 곧 사용한 지 오래된 화이트보드에서 보드를 아무리 열심히 청소해도 여전히 약간의 글씨를 볼 수 있는 모습과 연관됩니다. ghosting이라 부르는 현상인데 멜라민 수지 보드와 관련된 마모의 징후입니다. 멜라민으로 재차 코팅할 생각이 아니라면 어떻게 처리해도 그때부터는 흔적이 남습니다. 화이트보드를 바꿀 때입니다. 멜라민이 사용되는 유명한 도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매직 블럭이라고도 불리는 아주 가벼운 스펀지입니다. 대충 물만 묻혀 닦아도 찌든 때까지 다 잘 닦이죠. 멜라민이 이번에는 다공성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어 가벼운 스펀지 형태가 됩니다. 내구성마저 높이기 위해서는 멜라민 스펀지 겉을 실리콘 카바이드로 코팅한 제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멜라민 화이트보드의 특징은 가볍고 매끄럽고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철 표면을 멜라민 코팅해 화이트보드를 만드는 일은 웬만해서는 없기 때문에 자석이 붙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화이트보드가 가볍지만 자석은 붙지 않는다면 멜라민이고, 자석이 붙는다면 철판 표면을 폴리에스터나 에나멜로 코팅한 제품입니다. 물론 화이트보드가 생각보다 묵직하겠죠. 세라믹 도자기 유약과 같은 성분인 에나멜 코팅된 철제 화이트보드는 정말 무겁습니다. 이거 왜 이리 무겁나 싶은 화이트보드는 에나멜 코팅된 철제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강화 유리 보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멋내며 필기한다고 유리창에 했다가는 어느 순간 자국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쓰고 지우는 작업으로 유리의 손상이가 색소가 갇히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튼튼한 강화 유리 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껏 살펴본 화이트보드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표면이 매끈하다는 것이죠. 보드마카를 제조하는 성분들도 비교적 간단합니다. 회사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필수적인 것은 각각의 색을 만들기 위한 염료입니다. 그리고 염료 가루들이 분산되어 필기가 가능하도록 만드는 용매가 필요합니다. 말린 후 가루를 닦아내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만큼 매우 빠르게 용매가 휘발되어야 하며 물보다는 알코올 종류가 많이 사용됩니다. 과거의 보드마카는 잘 날아가는 휘발성 용매를 사용하기 위해 독성 유기용매들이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보드마카가 발암물질이라거나 유해한 도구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손에 닿는다고 암에 걸릴 물질을 넣었다가는 판매가 불가능합니다. 가장 흔히 사용되는 용매는 아이소프로파놀입니다. 세 개의 탄소로 이루어지고 가운데 탄소에 하이드록실 작용기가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원 뷰톡시 투 프로파놀과 같이 더 큰 크기의 알코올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 외 중요한 물질은 윤활제입니다. 윤활제 혹은 코팅제의 사용은 보드마카와 가장 혼동되는 필기구인 유성매직, 즉 영구 마커와의 차이로 나타납니다. 유성매직과 보드마카의 차이점은 용액 속의 윤활 혹은 코팅작용 고분자의 여부입니다. 두 펜 모두 잉크가 다공성 물질의 기공 속에 갇혀있는 형태로 제조되기 때문에 필기 표면에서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하지만 화이트보드와 같은 매끄러운 표면에서는 고분자 물질이 작업의 결과를 바꿉니다. 유성 매직에는 아크릴이 포함되어 있어 건조되면 광택을 갖도록 마감을 만들며 잉크를 보호하는 코팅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보드마카에는 잉크가 표면에 접착되는 것을 막기 위한 윤활제인 실리콘을 사용합니다. 표면에는 달라붙지 않지만 색소 분자들끼리는 달라붙어 응집되도록 만드는 보드마카의 특징은 물에 뜨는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매끄러운 유리판에 보드마카로 그림을 그리면 아이소프로파놀이 빠르게 증발하며 색소들이 고분자를 통해 서로 약한 힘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물을 부어주면 물에 녹지 않는 색소가 표면에 더 이상 붙어있지 못하고 떨어져 물 위로 떠올라 움직입니다. 다른 매끈한 표면을 가져다 댄다면 그림은 우리가 원하는 표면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러한 작용은 분자들 간의 상호작용 중 아주 작지만 확실히 존재하는 힘의 종류인 판데르발스 힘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증발하기 전 잠시 동안이지만 필기를 통해 표면에는 알코올 용매에 분산된 색소 알갱이들이 접촉합니다.
대충 아무 용매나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증발하는 속도에 따라 색소들이 표면에 고르게 붙어 있을지 색소끼리 엉겨 붙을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커피방울이 표면에 떨어진 채 건조되었을 때 물방울 가장자리 부분에 집중적으로 커피 색소 분자들이 말라붙는 커피 링 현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내부를 모두 고르게 채우고 싶다면 건조되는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증발 속도를 조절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온도를 조절하거나 주위의 습도를 조절할 수 있고 용매를 여러 가지 섞어서 용매 분자들끼리 상호작용을 강화해 느리게 증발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가장 편리한 방법 중 하나는 액체와 기체 사이 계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계면활성제를 첨가하는 것입니다. 보드마카에 사용되는 계면활성제는 긴 탄화수소 사슬만으로 이루어진 소수성 부분과 에틸렌 글라이콜 단위체가 여러 번 반복되는 친수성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물질입니다. 소수성 사슬의 탄소 개수는 보통 탄소를 의미하는 원소기호 C 뒤에 숫자를 매겨 표현하며 반복되는 친수성 단위의 개수는 팔 에스라는 단어로 표현됩니다. 보드마카의 계면활성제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의 탄소로 이루어진 씨 십이 투 십오 팔 에스 포입니다. 팔 에스라는 단어는 파라핀 알코올이 에톡시화되어 있다라는 의미이며 에톡시화된 씨 십이 십오 알코올이라 이 분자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조금은 독특한 보드마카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새카만 색의 보드마카의 색소를 조금 더 유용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매연에서 발생하는 숯검댕이나 탄소 덩어리들을 색소로 활용하는 친환경적인 방식입니다. 실제로 대량 생산을 통해 상업화되기는 어렵습니다. 매연 배출에 대해 모두가 노력해 감소하면 오히려 보드마카 산업이 타격 입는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니까요. 하지만 환경오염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환경활동이나 사회활동으로 공감받기에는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가보죠. 보드마카로 뭘 하고 놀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답은 단 하나뿐일 겁니다. 바로 폭발이죠. 보드마카의 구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펜의 뚜껑, 외형을 구성하는 외부 홀더, 필기가 이루어지는 팁, 잉크가 저장되어 있는 심지, 심지를 고정해주는 마개의 아주 기본적이고 단순하면서 뻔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팁과 심지가 가장 중요할 것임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이 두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확대해 본다면 폴리에스터 섬유망으로 되어 있어 많은 양의 잉크를 저장할 수 있는 다공성 심지 구조와 두툼하면서도 가느다란 섬유들이 꼬여 만들어진 펠트 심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섬유를 꼬아 만든 끝부분과 잉크가 채워져 공급되는 저장 심지의 모습이 왠지 익숙합니다. 바로 초나 알코올 램프와 같은 모습입니다. 마침 보드마카 잉크를 구성하는 주성분도 아이소프로필 알코올이네요. 보드마카 뚜껑을 열고 펠트 펜촉에 불을 붙이면 촛불처럼 타오를까요? 네, 아주 잘 타오릅니다. 비상시 작은 촛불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잘 타오르니 필요할 때 사용합시다. 보드마카의 아이소프로판올을 어떻게 하면 터뜨릴 수 있을지 저는 꽤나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떠올라 발견한 것이 진한 질산과 반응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프로판 투 일 나이트레이트라는 아이소프로필 질산염 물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니 바로 로켓 추진체입니다. 질소화합물의 높은 에너지는 여러 차례 이야기한 적이 있었죠. 실제로 사고가 발생한 경우와 당시의 조건들을 조사해봤습니다. 오에서 십오 퍼센트의 아이소프로판올이 들어있는 폐수에 진한 질산을 부으면 화학 반응이 점차 진행되어 일종의 시한폭탄으로 작용합니다. 이 농도의 경우에는 십 분가량 지나면 폭발하게 됩니다. 농도가 진할수록 더 빠르고 강한 폭발이 이루어지겠죠. 그렇다 해서 잠시 불꽃이 화르륵 타오르고 마는 정도가 아닙니다. 실험실 하나 정도는 우습게 박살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장 흔한 실험실 폭발 사고 중 하나는 폐수통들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대충 버리다 실험실에서 흔히 사용되는 에탄올과 진한 질산이 반응해 에틸 질산염 화합물이 만들어져 터지는 경우입니다. 화염도 화염이지만 진한 질산이 화학 무기처럼 온 사방으로 터져나오니 폐수는 안전수칙을 지켜 버립시다. 어떻게 하면 보드마카 잉크와 진한 질산을 반응시켜 더 강하고 위협적인 불을 만들 수 있을까요? 로켓 추진체를 참고하면 됩니다. 보통 아이소프로필 질산염은 가교제이자 연료인 다이뷰틸 세바산과 혼합해 사용하면 좋습니다. 구십 대 십의 비율로 혼합하거나 칠십오 대 이십오의 비율로 섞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아이소프로필 질산염의 비율이 높을수록 강하게 타오르니 구십 대 십으로 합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빠르게 연료가 소모되며 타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보드마카 속 아이소프로판올도 시한폭탄을 만들기 적당한 십오 퍼센트 내외의 함량입니다. 나중에 학교 같은 곳에 고립된다면 보드마카 속 잉크를 모으고 실험실에 진한 질산을 챙겨 우리가 이미 배웠던 몰로토프 칵테일을 만들어 좀비 무리에 던져 모조리 불태우도록 합시다. 요약입니다. 보드마카는 사실상 액체 분필이라 표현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필기에 사용하는 것은 당연하니 조금 더 유용한 쓸모를 소개하자면 촛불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폭탄 제조에서도 괜찮습니다.